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오늘 제목은 과거 양육비 청구권과 소멸시효입니다. 며칠 전 과거 양육비도 청구할 수 있다는 대법원 전원합의체 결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런데 과거 양육비는 언제까지 청구할 수 있을까요? 이혼 당시에 양육비 협의가 안 됐다면 당사자의 협의나 법원의 심판에 의해 재산권으로 성립하기 전까지는 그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녀가 성년이 된 날로부터 10년 이내에는 과거 양육비를 청구할 수 있다는 대법원의 결정을 소개합니다. 미성년 자녀를 두고 이혼하거나 혼인의 자녀를 둔 경우 등 어떠한 사정으로 인해 부모 중 한쪽만이 자녀를 양육하게 된 경우 양육자가 비양육자에 대하여 청구할 수 있는 양육비 청구권 소멸시효는 언제부터 진행될까요? 즉, 자녀가 성년된 후에도 과거 양육비를 청구할 수 있는지 문제됩니다. 양육비 청구권 등 채권은 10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되고 소멸시효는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때로부터 진행합니다. 나청구씨는 피상대씨와 혼인 후 3년 만인 2002년 3월 2일 협의이혼했습니다. 그 당시 3살인 아들 피부양을 두었고 친권자와 양육자는 나청구씨로 협의되었습니다. 그러나 피부양의 양육비에 관하여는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홀로 피부양을 키우던 나청구씨는 피상대씨에게 양육비를 청구하기 위해 수소문했으나 피씨는 주소도 없이 행방불명이었습니다. 나씨는 피상대씨의 행방을 꾸준히 알아보다가 2019년 3월경 피씨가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음을 알게 됐고 피씨를 상대로 관할 법원에 2002년 3월 3일부터 피부양이 19세로 성년이 되기 전인 2017년 1월 4일까지의 합계 5,200만 원을 지급하라는 양육비 심판 청구를 했습니다. 참고로 양육자가 비양육자에게 과거 양육비를 청구할 수 있는가에 대하여 대법원 92스 21 전원합의체는 부모의 자녀 양육 의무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자녀의 출생과 동시에 발생하는 것이므로 양육하는 일방은 과거 양육비에 대하여도 그 비용의 상한을 청구할 수 있다. 그러나 과거 양육비 모두를 상대방에게 부담시키게 되면 상대방은 예상하지 못하였던 양육비를 일시에 부담하게 되어 지나치고 신의성실 원칙이나 형평의 원칙에 어긋날 수도 있으므로 당사자들의 재산 상황이나 경제적 능력과 부담의 형평성 등 여러 사정을 고려하여 적절하다고 인정되는 분담의 범위를 정할 수 있다고 결정한 바 있습니다. 나 청구씨의 청구에 대한 재판에서 제1심은 피상대씨는 아버지로서 피부양이 성년에 이르기까지 양육해온 나 청구씨에게 과거 양육비 중 일정 부분을 부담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하면서도 2002년 3월 3일부터 2012년 3월 2일까지의 과거 양육비는 10년이 경과하여 시효 소멸되었으므로 2012년 3월 3일부터 피부양이 성년이 된 날인 2017년 1월 3일까지만의 양육비로 1,100만 원으로 정한다고 결정했습니다.
그러자 나씨는 피부양이 19세가 된 날인 2017년 1월 3일로부터 10년이 지나기 전인 2021년 3월 5일에 부양료 심판 청구를 했으므로 소멸시효가 중단됐다고 하면서 항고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항고심은 양육비 채권은 법률상 장애 사유가 없는 한 발생 즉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것이므로 그때부터 시효가 진행되고 피부양이 19세에 이르고 난 때에 비로소 과거 양육비에 대하여 소멸시효가 진행된다고 볼 것은 아니다라고 하면서 나씨의 항고를 기각했습니다. 나씨의 재항고에 따라 대법원은 양육자가 상대방에 대하여 자녀 양육비의 지급을 구할 권리는 친족관계를 바탕으로 하여 인정되는 하나의 추상적인 법적 지위였던 것이 당사자 사이의 협의 또는 당해 양육비의 내용 등을 재량적 형성적으로 정하는 가정법원의 심판에 의하여 구체적인 청구권으로 전환됨으로써 비로소 보다 뚜렷하게 독립한 재산적 권리로서의 성질을 가지게 된다고 할 것이다. 이와 같이 당사자의 협의 또는 가정법원의 심판에 의하여 구체적인 지급 청구권으로서 성립하기 전에는 과거 양육비에 관한 권리는 양육자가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재산권에 해당한다고 할 수 없고, 따라서 이에 대하여는 소멸시효가 진행할 여지가 없다고 보아야 한다. 그런데 이와 같은 구체적인 양육비 청구권이 성립하였다고 볼 자료를 기록상 찾을 수도 없는데도 2012년 3월 2일 이전의 기간에 대한 양육비 청구권이 시효 소멸했다고 판단한 항고심에는 과거의 양육비 청구권의 소멸시효에 관한 법리 오해의 입법이 있다고 하면서 항고심 결정을 파기환송했습니다. 즉, 이혼 당시 당사자가 협의하거나 가정법원의 심판에 의하여 양육비 지급에 관하여 구체적으로 정해졌다면 그때부터 양육비 청구권은 10년 후 소멸시효가 진행되지만, 그렇지 않았다면 자녀가 성년이 된 이후 10년 이내에는 과거 양육비를 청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협의이혼이나 재판상 이혼을 할 때 미성년 자녀가 있을 경우 대부분은 양육자를 지정함과 동시에 양육비 지급에 관하여도 협의하거나 법원의 결정이 있으므로 사례는 특이한 경우라고 할 것입니다. 대법원의 이 결정은 혼인의 출생자를 성년이 될 때까지 홀로 양육한 경우에 과거 양육비를 청구하면서 청구권의 시효소멸 여부를 검토하는 데 유용한 판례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